정부교섭 결렬 후 서울 시내버스 노조 조합원 백여 명이 거리로 나섰습니다. 오는 이십팔 일 파업을 예고한 노조는 서울시와 사측이 대법원이 인정한 상여금의 통상임금 포함 여부를 포기하라고 압박하며 노조를 파업으로 몰아가고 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임금 체계를 바꾸지 않으면 해고자한다는 협박에 우리는 선언합니다. 노동 권리를 포기하는 임금 체계 개편에는 절대 합의할 수 없습니다.
노사는 차원의 논리 접촉을 이어가고 있지만 진전이 없는 상태입니다. 노조 요구대로 상여금을 통상임금에 포함하고 기본급을 팔 퍼센트 올리게 되면 시내버스 인건비 총액이 약 이십오 퍼센트 늘어난다는 게 서울시의 추산으로 서울시와 사측은 임금체계 개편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양측이 평행선을 걸으면서 노조가 예고한 이십팔 일 파업의 가능성이 짙어지는 가운데 통상임금 관련 임금체계 조정 협상은 전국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국 스물두 개 버스 노조 중 열한 곳이 노동쟁의 조정을 신청했습니다. 결렬되면 정시 파업에 들어가는 수순입니다. 조정 신청을 낸 지역은 부산, 인천, 경기, 광주 등으로 서울은 조정 절차와 조합원 찬반 투표까지 마쳤습니다. 조정 신청 지역 노조가 모두 파업에 돌입하면 전국 시내버스의 육십 퍼센트, 이만 육천여 대가 멈춰설 전망입니다. 스물두 개 노조의 절반 수준이지만 주요 거점 지역 노조가 대부분 포함된 만큼 파업이 현실화하면 큰 불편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연합뉴스티비 이동훈입니다.
오늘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쯤 충북 음성군 금왕읍의 한 저수지에서 낚시객이 물 위에 떠있는 시신을 발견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 등에 따르면 이 시신은 오십 대 후반 육십 대 초반 남성으로 추정되며 부패가 상당히 진행된 상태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국립조사연구원에 시신에 대한 부검을 의뢰하고 정확한 사인과 시신을 알아볼 방침입니다. 부산의 한 초등학교에서 학생이 교사를 폭행했는데 가해 학생 부모는 교사를 아동학대로 신고했습니다. 부산경찰청과 부산시 교육청 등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팔 일 부산 서구의 한 초등학교에서 고학년 A군이 부교사의 얼굴과 머리 등을 폭행했습니다. 정신적 충격을 받은 부교사가 교권보호위원회를 열려고 하자 A군 부모는 도리어 아동학대 혐의로 해당 교사를 고소한 상태입니다. 경찰은 해당 내용과 관련해 고소장을 받아 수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서울의 한 고등학교에선 휴대전화 사용을 저지한다는 이유로 학생이 교사를 폭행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교사의 정당한 생활태도에도 불응하는 교육활동 침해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젊은 교사들의 교직 이탈도 많아졌습니다. 임광빈 기자입니다.
재작년 서이초 교사 사망 사건을 계기로 마련된 이른바 교권보호 오 법. 교사의 정당한 생활지도와 교육활동을 보호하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학교 현장에서의 교육활동 침해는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교원의 교육활동 침해에 대응하는 교권보호위원회는 지난해에만 전국에서 사천 건 넘게 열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이초 사건이 있었던 이천이십삼 년과 비교해 일부 감소했지만 여전히 가파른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학교급별로는 중학교에서 이천오백여 건으로 가장 빈번했고 초등학교와 고등학교에서는 각각 칠백네 건, 구백사십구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학생들은 교사의 생활지도에 불응하거나 욕을 하는 등의 사례가, 학부모들은 자신의 요구를 관철시키기 위해 전화 또는 면담을 통해 반복적으로 민원을 제기하는 사례가 잦았습니다. 특히 강력범죄 유형도 전년보다 늘었는데 상해 폭행이 오백십팔 건, 성폭력 범죄도 백오십칠 건으로 나타났습니다.
제자로부터 상해폭행으로 받게 되면 헤어나기 어려운 심리적 상처, 또 육체적 상처 다 이루어지죠. 학부모에 의한 상해폭행을 받을 처벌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이 같은 분위기 속에서 교단을 떠나는 십 년차 미만 젊은 교사들도 늘고 있습니다. 교육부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삼 년 삼월부터 일 년 동안 퇴직한 십 년차 미만 교사는 오백칠십육 명으로 최근 오 년 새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교원 열 명 중 아홉 명은 저연차 교사의 교직 이탈이 심각하다고 느꼈는데 스스로 정년까지 교직을 유지할 의사가 없다는 교원도 네 명 중 한 명꼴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교육활동 침해를 막기 위한 교육당국의 제도적 보호장치 마련과 함께 학교 공동체 신뢰 회복이 시급하다고